자, 매일 살펴보는 HLB 그룹주들입니다. 대차거래 좀 볼까요? 뭐 거의 상한수량만 좀 나왔네. 거의 안 나오고 있고 며칠 전에 많이 나왔죠. 며칠 전에. 뭐 이제 참고로 보는 거예요. HLB생명과학은 상한수량이 더 많네요. 공매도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두 친구 다 한 3%대 어떨 때 막 10%씩 나오고 있는데 알았으니까 자리만 깨지 마. 자, 어제 잘 끝났고 오늘 살짝 쉬고 있는데 어차피 제가 알려드렸죠. 지금 이제 리보세라닙에 대한 여러 가지 신청도 해놓고 뭐 후반에 선양낭성하면 신청 얘기도 있고 뉴스는 참조사항이에요. 제가 이 공간에서 지지부진 할 거라고 그랬죠. 당연히 지지부진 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많은 눈치 싸움도 해야 되고 아직은 크게 뛸 만한 어떤 근거가 없긴 한데 요렇게 지지부진 할 때 중요한 거는 지켜줄 자리를 잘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엄연히 20개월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것만 확인하면 돼요. 사실은 뭐 이렇게 뭐 수급 매매 한다고 뭐 투자자 매도 막 이런 거 안 봐도 돼요. 뭐 어제는 뭐 기가 외국인이 샀고 오늘은 팔고 뭐 이거 하루하루 이게 뭐가 중요해. 이거 수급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거는 그냥 간단하게 너무 머리 아프게 많은 걸 생각하지 말고 알았으니까 깨지 않아야 될 자리만 깨지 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엄연히 20개월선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HLB 생명과학도 회복해줬죠. 아마 이번 달 종가도 회복해줄 확률이 좋고 회복 못해주면 밑에서 하시면 그만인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니까 뭐 전혀 변함이 없고 단지 HLB 생명과학이 5주선 회복해주면 좋겠는데 아직 회복 못해주고 있고 HLB는 수급주선이 올려놨어요. 그죠? 근데 오늘 수요일이니까 이틀 동안 60주선 이하만 올려놓으면 상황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봅니다. HLB 제약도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하루하루 일일비 하지 말고 그냥 큰 그림을 그려놓고서 알았으니까 10개월선만 깨지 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10개월선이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임이라 그랬죠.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가 됩니다. 엘테는 그냥 잘 모아 나가세요. 뭐 잘 좋죠? 뭐 20개월선이 잘 있고 원래 여기가 좋은데 이 공간 여기. 자, 오늘 엘테 사실 분들은 내가 엘테를 단기하겠다. 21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HLB 글로벌도 아까 좋았었는데 이제 21분에서 20선 올라탔네. 지금 매수죠. 20선 깨지 않은 손절이니까 이거는 저희 단기 하시는 분들, 중장기 하실 분들은 아직도 주식은 싸기 때문에 특히 이제는 옆으로 꽤 오래 갔어요. 기간 조정한 지가 하나 둘 셋 넷 다 6개월째이기 때문에 기간 조정도 이 정도면 꽤 됐어요. 자, 241선 기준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나눠요. 자, 봅니다. 나눈 다음에 가격 조정이 있었는데 이때는 기간 조정이 짧았기 때문에 바로 떨어졌는데 이 정도면 꽤 길어졌기 때문에 지금은 잘 모아나가면 HLB 글로벌의 주가가 싸기 때문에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돼요. 자, 노터스는 잠깐 패스하고 <clears throat> 신라젠을 제가 매일 보기로 했는데 잠깐 빼놔가지고 죄송해요. 자, 우리는 신라젠을 좋은 수익을 내고 나왔죠. 그런데 신라젠을 만약에 다시 들어가고 싶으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일단 이 친구가 거래 정지되기 전에 최고 고점이 얼마였냐면 15,500원이. 이걸 깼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주봉에서 떨어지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오늘 5일선을 만약에 내일부터 회복해주면 살만하지만 못 뚫려놓게 되면 또 떨어질 건데 이 갭을 메꿀 수 있어요.
이 갭을 메꾸러 오는 거예요, 지금. 요 갭이 있죠. 그러니까 요 갭이에요, 갭. 보통 갭을 안 메꿀 때도 많은데 갭을 메꾸는 종목이 더 많아요. 이 갭을 메꾸는 자리가 주봉에서 5주선이에요. 이해하셨죠? 주봉에서 5주선이기 때문에 요번 주 참고 다음 주 참았다가 5주선 근처 찍고 나갈 때 다시 매수. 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주식은 계획을 갖고 내가 어디서 살지 알면 되는데 안 샀는데 날라갔네? 쫓아가서 사지 마요. 그러니까 그때 맞게 사시면 돼요. 계속 봐드릴게요. 자, 올리패스를 봅니다. 앞전에 대량거래 들어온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잘 보고 계셔야죠. 21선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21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그래서 저 깨자마자 손절하시면 되고, 조금 긴안목으로 보면 이 정도는 주가 많이 싼 것 같아요. 사실 올리패스 행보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올리패스는 잘 보면 잘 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자, 유틸렉스 좀 볼게요. 유틸렉스도 예전에 이제 두 배 올라가, 주가 두 배가 뛰었다가 조정받은 건데 다시 뛸 확률이 커요. 오늘 같은 날 5일선 근처 오면 매수, 21선까지 매수할 만해요. 매수하고, 5개월선 뚫어졌기 때문에 두 번째 목표가는 물론 10개월선까지는 가겠지만 땅 때리면 이렇게 20개월선까지 가요. 20개월선까지만 가도 86%. 다시 두 배 가는 거죠. 지금 여기서 두 배 갔으니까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 9,900원, 만원대 호가창이 만원대로 받기 전까지는 한번 뛸 확률이 높아요. 자, 바이오로직스 이 대량거래 믿어야 돼요. 제가 어제 알려드린 대로 그냥 5일선 근처 매수, 지금 매수죠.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파마보다는 바이오로직스 하는 게 좋은데 어차피 바이오로직스 하면 파마 같이 뛰어요. 둘 중에 하나 사시면 되고. 자, 우리바이오 화일약품 전부 다 대마 관련주인데 일단 우리바이오를 보면 제가 오늘 22선 근처에서 매수하시라고 그랬죠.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 아직 중간선거 관련해서 이 그 미국의 대마 합법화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 이슈를 한번 뛸 수 있으니까 22선 근처 매수고, 화일약품 위치도 굉장히 낮아요. 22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아까 알려드린 대로 지수가 5주선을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도 회복해주고 코스닥도 회복해주고, 오늘이 수요일인데 이번 주 종가상 끝내놓으면 다음 주까지는 잘하면 좋을 수 있어요. 그럼 좋은 종목 사가지고 이번 주 다음 주에 수익을 제대로 내놔야지만이 또 20선 맞고 떨어졌을 때 우리나라 지수가 흔들리겠죠. 그때 우리가 조심해서 하시면 돼요. 물론 우리는 매일매일 공부하고 아침마다 제가 좋은 종목들을 알려드리기 때문에 사실은 요 며칠은 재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얼마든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고, 아침에 제가 이 장초반 여기서 좋은 종목 얘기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되면 그 현금 부분만 갖고 넘어오면 반드시 현금 부분을 갖고 넘어오셔야지만이 다음날 종목 살 수 있어요. 1번 하나 손절 쳐서 몰리고, 2번 하나 손절 못 쳐서 몰리고, 3번 하나 손절 못 쳐서 몰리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하셨죠? 손절자리가 왔으면 딱딱딱 손절치고, 손절자리가 오지 않았으면 그냥 들고 가고, 그리고 익절을 했으면 하루에 한 번씩만 거래하고, 하루에 너무 자주 거래를 하게 되면 확률이 떨어져서 거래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증권사에 수수료만 많이 주게 되고 내가 얻는 게 별로 없어요. 거래는 되도록이면 조금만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반드시 현금을 잘 갖고 넘어오셔야 돼요. 자, NC트로는 이 공간에서는 잘 모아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너무 크게 사지 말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잘 모아나가면 HLB 글로벌에 투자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얘네들 뛸 때 같이 뛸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이해하셨죠? 자, 메드팩토도 시장 살아나서 돌아나가 주는데 월봉에서 일단은 추세 깨졌어요. 그래서 대량 거래 들어온 이력이 있기 때문에 5일선 깨자마자 손절해야 돼요. 5일선만 깨지 않으면 저 대량 거래 들어오신 분들의 힘에 의해서 뛸 수는 있어요. 자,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됩니다. 진원생명과학도 22선까지는 살만해요. 이 친구가 에볼라 관련인데 에볼라 이슈가 아예 안 떠요. 대신에 미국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있고 최소한 주식은 싸죠. 제가 보통 방송하거나 멤버들 얘기할 때는 저는 이런 데서 사러 간 적이 없어요. 또 하나가 우하향할 때 사지 말라고 그래요. 사더라도 지금 사는 거죠. 지금. 이해하셨죠? 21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서린바이오가 잘 못 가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서린바이오 지금 옆으로 가고 자꾸 땡땡이 그리고 있죠. 지금 이 땡땡이 이쁜 거예요. 물론 완벽하게 땡땡이 생기려면 거래량이 빵 터져야 되는데 좀 작은 땡땡이긴 해요. 자, 오늘 5일선 근처 매수 아니면 내일 같은 날 5일선 근처 매수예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관련주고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이슈가 있어요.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계속 커질 것 같죠. 이렇게 커지고 특히 삼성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수혜를 서린바이오가 받을 확률이 굉장히 커요. 알았으니까 그냥 5일선만 깨지만 나는 5일선에 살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일 때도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자, 네오미텍은 이제 그 목표가를 단기 목표가죠. 60에서 쪘는데 기다려요. 5일선 찍을 때까지 기다려요. 외바닥이니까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게 더 좋아요. 자, 나이백은 임직원들도 샀고 대량 거래가 두 방이 빵 터졌죠. 이 친구 월봉 엣지가 높지 않아요. 20개선이 목표가인데 일단은 내가 살 자리는 5일선 근처예요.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소마젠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 친구 5일선 뚫어둘 때 지금이 매수예요. 뚫을 때가 매수, 5일선 깨자마자 손절. 일단 단기 목표가는 찍었어요. 여기 20개선이 목표가예요. 목표가이기 때문에. 자, 주봉에서가 중요한데 일단 이 60선 뚫어주기가 제가 엄청 힘들다고 그랬죠. 이거 대단한 거예요. 이거 뚫어준 게. 그럼 지금부터는 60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이해하셨죠? 60주선만 깨지 않으면 매수죠. 그럼 뭔 얘기냐면 오늘 같은 날 5일선 근처에서 매수. 그럼 내일 또 뛸 수 있어요. 대신에 깨자마자 손절하시면 돼요. 자, NK맥스는 나름 이슈가 있는데 NK맥스는 월봉 위치가 낮아요. 아무리 못 가도 5개월선이죠. 15,000원대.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20선까지 뛸 거예요. 대신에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쫓아가서 하지 말고 오늘 같은 날 21선 5일선 음봉 떨어지면 매수. 지금 매수해요. 이해하셨죠? 20선 깨면 손절할 각오로 지금 매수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고. 순간 인성정보가 상한가를 갔는데 정부에서 데이터 이주가 뭔 얘기냐면 원격 의료 관련해서 뭘 하겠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대주 데이터 이중 입법. 자, 근데 이렇게 보면 인성정보가 대장주예요. 우리가 제가 대장주 구분하는 법 알려드렸죠. 밀렸네. 대장주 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떤 종목이 이슈가 있을 때 제일 빨리 뛰나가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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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제가 대장이에요. 얘가 대장이에요. 얘가 인성정보예요. 아까 그 넷플릭스가 시간에 많이 뛴 걸로 인해서 제일 빨리 뛴 애가 에이스토리죠. 그래서 에이스토리가 대장주예요. 주식을 할 때는 웬만하면 대장주나 부대장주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인성정보가 대장주로 갔는데 인성정보가 날아간 가장 큰 이유가 이제 아까 알려드린 그거지만 인성정보의 목표가는 20개월선이기 때문에 상한가가 당연히 목표가인 거예요. 그러면 상한가가 목표가인데 지금 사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냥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가 눌러주면 사시면 돼요. 자, 또 하나가 부대장주가 비트컴퓨터예요. 저기 얘가 맹구후, 얘가 오가장이에요. 저기 뭐죠? 오, 얘가 맹구, 얘가 오 뭔데? 오서방? 예. 자, 급등했습니다. 급등했다가 이제 5개월선이 목표가니까 당연히 오버슈팅 나왔으니까 떨어질 건데 거래량은 터졌으니까 내비둬요. 오늘 하루 종일 떨어지게. 꼬리 달고 떨어지든 말든 내비둬요. 가만히 내비뒀다가 내일 같은 날 5일선까지 떨어지거나 땡땡이 두 개 그리면 사시면 돼요. 오늘은 손대지 않습니다. 자, 유비케어도 뗐는데 사실 유비케어는 앞전에 뛴 이력이 있어가지고 이 친구를 눈치 못 챈 게 좀 아까운데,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목표가 찍었죠. 그럼 기다려요. 내렸다가 역시나 내일 같은 날 쭉 밀려주면 내일 사시는 거예요. 오늘 날아가면 내 거 아닌 거예요. 자, 인피니트 헬스케어가 제일 좋습니다. 자리가 좋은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아직 안 갔어요. 최소한 5개월선은 갈 건데 5개월선 아직 안 갔고 주봉에서 5선 위에 있죠. 뭔 얘기냐면 일봉에서 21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깨자마자 손절하고 아니면 21선부터 5일선까지 잘 모아나가시면 돼요. 그러면 인피니트 헬스케어는 앞전에 대량거래 터진 이력도 있고 월봉 위치가 낮기 때문에 물려도 사실은 다시 살아나서 돌아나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위치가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제일 나아요. 제일 안 떴으니까. 물론 대장주가 제일 좋아요. 원래 하려면 대장주, 부대장주 해야 되는데 위치가 높으니까 불안하죠. 조정 줄 때까지 기다리고 인피니트 헬스케어 무난합니다. 자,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제가 어제도 알려드렸죠. 그냥 꾸준히 사모으는 걸로 꾸준히 사모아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셀트리온 S가 상한 바이오시밀러로 영역을 확장한다고 합니다. 알았으니까 잘 올라가면 줄여. 어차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월봉 위치가 굉장히 낮아요. 물론 이번 달 종가상 5개월선 이에 올려놔야 더 탄력을 받는데 이 정도면 주가는 싸니까 지금 사서 6개월에서 1년 뒤에 내가 수익을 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피플 요새 치매 관련 이슈가 좀 있어요. 근데 피플바이오가 목표가 더 높긴 한데 60주선 뚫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러니까 아까 알려드린 대로 소마젠이 60선 뚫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라고 그랬죠. 대단한 거예요. 이 친구도 뚫을지 안 뚫을지 모르는데 일단 단기 목표가 60선이 되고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고, 엔젠바이오가 아직 안 갔어요. 엔젠바이오 월봉 위치 낮아요. 5개월선 위에 있고 주봉에서도 주봉이 이뻐요. 이격이 모인 상태에서 20선 위에 있기 때문에 다시 뛸 확률이 커요. 자, 일봉에서 보게 되면 오늘 지금 매수죠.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약품 날라갔네요. 저도 현대약품이 좋아 보인다, 지금. 왜냐면 다른 거보다 위치가 낮게 여기 있었어요, 여기. 아, 더 갈 건데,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63 2층가 여기 목표가예요. 그래서 지금 쫓아가서 하지 말고 놓친 거예요. 오늘 5일선 근처가 매수 타임이라고 그러죠. 제가 놓친 거예요. 놓친 거니까 지금 10%씩 올라가는 거 쫓아가서 하지 마요. 다시 눌림목 주면 그때 사면 돼요. 한번 뛴 이력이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눌렀다 또 뛸 수 있으니까 다시 보시면 됩니다. 기다려요. 음봉 떨 때까지. 자, 국내 게임주 로블록스 순풍의 방금. 어제 그 로블록스가 이제 오늘은 어제 그 넷플릭스가 시간에 올라가면서 엔터주가 날아간 거고, 이틀 전에는 로블록스가 날아가면서 게임주가 날아갔는데 제가 알려드렸다시피 게임주는 전체적으로 겨울에 강해요. 자, 어제 같은 날 쫓아가셨더니 기회를 주죠. 미투는 다시 5일선이 오게 되면 매수. 이렇게 하시면 되고, 미투젠도 5일선 근처 매수예요. 자, 썸에이지가 떴습니다. 역시 5일선 근처 매수가 되고, 위메이드 그룹주들은 23일 날 발표하는 것 때문에 떴는데 지금 자리 좀 높아요, 위메이드. 그러니까 지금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 놓친 거예요. 놓친 걸 아까워하고 쫓아가서 사지 마요. 자, 위메이드 플레이 사지 말고, 우리가 살 때는 월봉 위치가 낮은 종목들을 사야 돼요. 자, 아직은 추세가 깨진 친구고, 컴투스가 어제 많이 뛰었죠. 많이 뛰었는데, 컴투스 같은 친구들을 잘 모아나가도 괜찮아요. 장기적으로 길게 보면 겨울에 이 친구가 좋은 수익을 줄 확률이 굉장히 커요. 차라리 모아가려면 컴투스나 미투 이런 친구들 잘 모아나가시는 게 좀 무척 좋아 보입니다. 룽투코리아는 어제 떴다가 무너지고 있는데 이 친구는 사실 22선 안 끼는 게 제일 좋았는데 이렇게 5일선 근처에서는 매수할 만해요. 이 친구 위치는 낮아요. 추세는 깨져 있는데 겨울을 바라보고 해도 좋고, 만약에 단기에 들어갔다 그러면 5일선 깨면 칼 손절할 각오로 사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알려드린 대로 2차전지 관련주들은 월봉에 높은 게 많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조심하고 뭐 더 갈지 안 갈지 저는 그런 거 몰라요. 이런 애들이 월봉에서 더 올라가든 말든 저는 안 살 거예요. 왜냐면 최소한 오른쪽 산에 있고 전체적으로 그 월봉이 높잖아. 그냥 뭐 상한가를 가든 말든 하나도 안 아까워요. 이런 애들보다는 에코프로 HN처럼 월봉이 낮은 애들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잘 안 올라가긴 해도 이렇게 낮은 애들 사가지고 좀 잘 지켜주고 있죠. 지켜줘야 될 5개월 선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만 안 깨면 쭉 따라 올라가서 얘네들이나 유레너테크는 신규 상장주긴 한데 일단 목표가를 찍어서 이렇게 보시면 일봉에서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240선 매수 타이밍이고 원준이 이제 돌아나가죠. 원준을 좀 보게 되면 예전에 무상증자 이슈로 많이 떴는데 어제 바닥까지 왔어요. 뭐 제가 대바닥일지 모르겠지만 나는 어디 살 거냐는 거죠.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됩니다. 포스코엠텍은 조금 조심해야 돼요. 자리 높아요. 포스코엠텍이나 강원에너지, 특히 포스코엠텍은 제가 얘기한 자리가 여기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 높은 거예요. 피하시고, 강원에너지는 여기서 못 샀으니까 여기서 매수 타이밍이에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내가 어디서 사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일단 강원에너지는 5주선만 안 깨면 또 떼요. 자, 일봉에서 이 자리. 제가 이따 알려드렸는데 이따 못 산 거 뭐 두고두고 후회되죠. 뭐. 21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고 5일선까지 기다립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도 지금 보시면 윈텍도 지금 굉장히 낮은 데서 뛴 거거든요. 지금 월봉에서 여기서 뛴 거예요. 그러니까 윈텍도 제가 잘 보고 있으라고 그랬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 못 샀어도 이제 볼만해요. 거래량이 다시 터졌죠, 지금. 다시 터졌기 때문에 21선 깨면 5일선까지 기다렸다 매수해요. 일단 21선 깨면 사지 마요. 자, 그러니까 2차전지 관련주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굳이 싸게 살 종목이 많은데 올라가서 뛰어있는 너무 월봉에서 밑에서 벌써 막 10배, 12배 올라간 종목을 사지 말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싼 종목 사시면 돼요. 싼 종목. 애플페이 잠깐 보고 갈게요. 사실 애플페이를 좀 보면 애플페이가 카카오 반대급부로 잘 뛰기도 했었죠. 상륙은 11월 달에 안 돼요. 대장주가 한국정보통신이 됩니다. 월봉의 무서움이 이거죠. 높은 데 맞으면 꼭 이렇게 돼요. 매물대 못 들어주고 있고, 일단은 일봉에서 매수하실 분들은 5일선 근처 매수 깨자마자 손절이에요. 월봉의 위치가 높기 때문에 저 같으면 아예 안 사고, 꼭 사실 분들은 일봉에서 5일선 근처 매수고, 월봉의 고점에 물리면 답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전기차나 전기차 관련주는 제가 다 여기 있다고 그랬죠. 사더라도 이런 거 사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제 이런 건 있어요. 뛸 때는 높은 게 있는 게 대장주가 빨리 뛰긴 해요. 대신에 손절이 칼 같아야 돼요. 이로운이 부대장주예요. 엄연히 20개선 위에 잘 있고, 일단 여기가 주봉에서 막혀있는 목표가이기 때문에 조금 애매해요, 사기가. 5일선까지 기다려요. 5일선까지 기다렸다 5일선 근처 매수해요. 자, 에이텍티는 아직도 괜찮아요. 5일선 안 깨고 있고, 월봉 위치가 어찌 낮는 데다가 지금 5일선 위에 있죠, 이 친구. 5일선만 안 깨면 돼요. 5개월선. 추세가 좋고, 물려도 괜찮을 정도로 주식이 좋고, 싸요, 주가는. 그러니까 괜찮아요. 기난목으로 봐도 괜찮고, 특히 앞전에 상한가하고 난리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잠깐 조용한 것 뿐이지 언제 떠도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막 이렇게 막 시끄러울 때 거래량 실리고 막 쫓아가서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도 좋은데 그렇게 하려면 단기 단타 잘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시는 거고, 주식은 조용할 때 숨어 들어가서 시끄러울 때 파는 거예요. 조용할 때 들어가서 시끄러울 때 싹 뛸 때 좋다 좋다 너야 너야 이거 좋다 너 해. 나는 싸게 살 때 싸게 조용할 때 사는 거예요. 자, 한국전자금융 H도 낮아요. 일봉보다는 월봉이 중요하기 때문에 월봉 H가 낮아서 이 공간을 잘 모아나가시면 한국전자금융도 좋을 거고, KG이니시스, KG모빌리언스 전부 다 위치 낮으니까 잘 보고 계시면 돼요. 코나아이도 괜찮아요. 월봉에서 5개선 뚫어주고 있죠, 지금. 자, 일봉에서 이렇게 5일선만 안 깨면 돼요. 소니드는 오늘 5일선이 매수 타이밍이었어요. 더 뛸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 사지 말고 5일선까지 밀릴 때 사는 게 좋습니다. 빅데이터 좀 보고 갈게요. 빅데이터가 어제 사실은 이제 카카오 관련해서 수혜를 봐서 한번 뛰긴 떴는데, 아직 밀리진 않고 있어요, 애들이.
자, IT센이 21선 근처 매수해요. 자, 어제 뛰었죠. 그러니까 뉴스보다는 자리예요. 항상 뉴스보다는 자리인데 어제 급등을 했으니까 알았으니까 21선만 깨지만 그러면 대량 거래가 두 방이 들어와 있죠. 특히 어제 한번 뛴 애들은 오늘 한 번 쉬고 내일 또 뛰어요. 그러니까 오늘 못 사면 내일 21선 근처에 사셔도 돼요. 관중에 잘 넣어놨다 보고 계시다는 얘기인 거예요. 오픈베이스도 어제 저점만 안 깨면 되고 데이터 솔루션이 날라갔는데 중요한 거는 월봉에서 오른쪽 선에서 지금 이 정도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팔고 나오는 게 맞아요. 맞고 줌인터넷도 순간 떴는데 지금 살 자리가 없어요. 이런 친구들은 어디서 들어갈지 살 자리가 없는 거예요. XM은 놓친 거죠. 25, 20분짜 매수 타임이니까. IT센 정도 볼만하고 오픈베이스 좀 볼만해요. 나무기술도 이렇게 21선이나 5일선만 안 깨면 매수 볼만하고, 그러니까 지금 뛴 종목을 보지 말고, 아직 안 뛴 애들, 항상 지금 뛰는 걸 쫓아가려고 하지 말고 아직 안 뛴 애들을 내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건지만 결정하면 됩니다. 오늘 방산주가 조용하죠? 저기 때문에 그래. 지금 중국이 지금 뭐 하고 있죠? 시진핑 3연인 관련해서. 그래서 북한이 뭐를 못해요. 지금 북한이 미사일도 못 쏘고 아무것도 못해요. 중국 눈치를 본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잘 안 움직이고 있긴 한데 그래도 어쨌거나 지금 흐름이 방산주 쪽이 나쁘진 않아요. S&T 모티브가 그 전기차 관련된 방산주인데 월봉 해치가 났죠. 이 친구는 뛰면 전고점까지 가고 한일단조 흐름이 꾸준해. 아니 저기 휴니드 흐름이 꾸준해. 지금 신용 물량이 제일 없고 월봉 해치가 낮아서 자, 여기가 매수죠. 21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고 빅텍은 신용 물량이 좀 많아요. 요건 자가 몇 차이 놓친 거예요. 여기가 매수고 스페코도 신용 물량은 많아요. 이 친구들. 마땅히 살 게 없어요. 그냥 휴니드 정도 이렇게가 좀 좋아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전 시장 정리 좀 해봤고요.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시장이 이렇게 나쁘질 않아서 잘만 공략해주면 오늘 하루 정도 또 좋은 수익이 날 수 있고, 오늘 수익이 제법 크게 났으면 그냥 수익금 잘 챙겨놓고 내일 현금 갖고 넘어오셔야지만이 제가 내일 아침에 어떤 종목이 좋은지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종목들을 매수해주게 제일 좋고, 오전에 그 수익 냈던 더 이상 뭐 하지 마요 하지 말고 수익 못 내신 분들은 1시 15분에 제가 다시 보고서 어느 자리를 공략해야 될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고생하셨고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이따가 일반 시청자분들은 4시에 뵐 거고 멤버님들은 1시 15분에 뵐 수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시고 참석해주셔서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